안녕하세요, 고시원TV 시청자 여러분. 지난 4월달 오픈하우스 신대방 삼거리역점에서 예비 원장님들을 위한 원장 실습 체험이 있었는데요. 오픈하우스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원장님들의 교류 타임, 저 PD가 놓칠 수 없어서 직접 다녀왔습니다. 노원점 원장님께서 직접 전등 교체, 스위치 교체 방법 등을 시범 보여주시고 여러 가지 꿀팁을 전수해주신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평소에도 오픈하우스는 밴드 채팅방을 통해서 원장님들 간의 소통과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고시원 운영에 필요한 물품 구매 링크나 제휴업체 공유 등 알짜배기 정보들이 오가는 비밀 장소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걸로 끝난 줄 알았다면 경기도 오산! 오픈하우스 사무실에서는 주기적으로 홍보 마케팅을 위한 컨설팅 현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황재달 작가가 직접 준비한 자료를 통해서 실전에 적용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는데요. 입주자분들을 대하는 방법부터 고시원 홍보를 위한 SNS 활용법까지 다양한 노하우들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벌써 약 70개의 지점들이 함께하고 있는 오픈하우스. 정말 무서운 속도로 성장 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픈하우스의 모토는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제대로 갈 수 있다 입니다. 오픈하우스와 함께라면 외롭지 않은 고시원 운영이 될 수 있겠죠? 고시원 창업으로 다 함께 부자 됩시다!